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냐옹티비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저의 세 번째 자작곡 미뉴에트를 준비했습니다. 미뉴에트라는 거는 프랑스 말로 발을 작게 디디면서 추는 춤이라는 뜻이고, 지금 제가 작곡한 미뉴에트도 조금 그런 형식일 겁니다. 한번 미뉴에트 들어보실게요. 네, 지금까지 Minuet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곡이 조금 짧습니다. 두 줄짜리 곡인데요. 그래도 곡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니면 구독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